자, 농업기술센타 교육 마치고 5시에 지금 5시 7분 나갑니다. 오늘 유용한 정보 얻었습니다. 내가 꼼지락 농원이라는 걸 작년 23년도 2기 생으로 졸업을 했는데, 이번에 또 교육 있다고 그래서 와서 오늘 좀 중요한 거 좀 배웠네. 나는 블로그를 살리거나 블로그를 네이버나 한 번도 쓴 적은 없고 유튜브만 꼼지락 일기식으로 올렸는데 1000명 이상의 구독자가 생겨서 얼떨결에 유튜버가 됐는데, 요번에 지금 꼼지락 농원을 사업자를 냈는데 그 기념으로다가 작년 11월 달, 이 11월 1일부로 졸업을 해서 그렇게 했는데, 생각 없이 팔 생각도 했는데 내 밭작물을, 고구마도 마찬가지고, 근데 종자나 모종을 함부로 팔면 안 된다 이 말을 하네. 야, 씨, 그거 아주 좋은 정보네. 원래 당근이나 이런 데서 화장품이나 뭐 이런 거 함부로 써 팔았다가 몇백만 원 벌금 맞는다는 거. 연예인 중에는 이효리 씨가 무공해 작물 이 단어 하나 잘못 썼다고 뭐 TV에서 문제 삼은 적 있었고, 그게 생각이 나네 갑자기. 결론은 조심해야 되겠다는 거. 종자 함부로 팔면 안 되고 허가를 따로 받아서, 어떤 거는 자격증까지. 내가 지금 감자도 시켰고 옥수수는 시켜서 받았고 종류별로 시켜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그 보급하는 게 사업자를 따로 내서 하는 거구나를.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된다 그러네. 누군가가 댓글을 달아가지고 혹시 그거 남은 거 있어요? 아, 네 있어요. 이렇게 댓글 남으면 그게 종자를 팔게 되는 거고 걸릴 수가 있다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친무농약 해가지고 뭐 친환경 이렇게 해서 박스 만들어서 그렇게 그때 당시엔 팔았는데 그 박스가 남았어. 그러다가 그거에 사진에 딱 걸려서 벌금 80만 원인가 냈다는 상황도 사례를 들었고, 오늘 아주 결론은 유튜브는 그냥 닥치는 대로 내 꼼지락 일기식으로 올렸는데, 이 블로그는 글자도 90단어 이상 넣어야 되고, 근데 또 옆에 회원님이 정보를 알려주네. 글자 세기라는 거를 네이버에서 치면 거기다가 글자를 복사해서 옮겨버리면 내가 몇 단어를 쳤는지가 나오고, 저 굴삭기 저거 뭐야?
아, 깜짝 놀랐네. 머리를 살짝 돌려서 싣고 가는구나. 야, 저거를 포터에다 싣고 가네. 저게 3톤인데. 야, 저 포터 저거 하체 개조했나 보다. 저거 방금 왼쪽에 지나가는 거. 저거 못 실어. 원래 저 하체 개조한 거야 저거. 어이, 삐딱하니 떨어지는 줄 알았네 옆에. 그런데도 안 휘어지고 포터가 굴삭기 3톤 넘는 걸 싣고 가네. 이야, 기가 막히다. 그 속도도 저렇게 내고 가. 3000% 빠졌다. 아, 이거야. 블로그. 그 다음에 태그 샵 누르고 고구마 하고 한 칸을 띄고 또 샵 누르고 고구마 이유식, 또 한 칸 띄고 노인 간식 뭐 이렇게 한 칸 띄고 샵. 유튜버는 3개만 조회가 되는 거고, 뭐 또 요거 블로그는 또 뭐 그렇게 해서 10개도 넣을 수 있고, 블로그 고구마 단어 하나 딱 치면 또 그 샵 종류별로 한 20, 30가지를 지가 생성하는 기계가 있네. 또 그 단어 내가 별도로 메모해서 내 밴드 일기장이 한 20, 30개가 넘고 또 20개인가 그냥 최대 많이 거기다가 일기장에다 넣어놨어. 아유, 그렇게까지는 못 올린다 내가. 그냥 나는 그냥 바로 사진만 클릭해서 그날 했던 거를 일기식으로 올리는 타입인데, 글자까지 챗GPT에서 글자는 얼마든지 만들어낼 자신이 있는데, 아유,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어. 지금 사람이 서 있는다고. 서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섰다 가야 돼. 뒤에서 그걸 못 참고 크락션을 누르네. 지금 해는 떨어졌는데 5시 12분. 아이, 떨어진 게 아닌데. 그날도 내가 이렇게 해서 농막을 갔다 왔는데 닭 먹이통도 해주고 영상을 찍었단 말이지. 근데 오늘은 햇볕이 가려져서 그런 건가? 어저께 그냥 갔다 왔었나? 어저께 갔다 왔었나? 아, 헷갈린다. 그저께 이 교육을 받고 가서 그러네. 그럼 지금 농막을 가도 되네. 저 햇볕, 햇이 구름에 가려져서 우중충한 거지. 5시, 6, 7, 8, 5, 6, 7. 1시간 가고 1시간 해 안 떨어지겠지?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이제 내일은 셀프차 끌고 가서 시골집 가서 대충 나무 캐올 수 있는 거 캐와 버리고 거기 있는 거 좀 농막으로 옮길 거 좀 옮겨야지. 아, 비닐하우스를 갖다가 지어야 되는데 비 오기 전에 그거를 좀 지어야 거기서 꼼지락꼼지락 무엇이든 만들 수가 있는데, 비가 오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비 안 맞는 창고를 비닐하우스로 만들어서 좀 나무를 좀 많이 사야 되겠어. 나무는 여차하면 다 뻐개가지고 없앨 수가 있잖아. 유튜브에 보니까 수박이든 참외든 다 공중으로 올려버리더라고. 좋아. 비닐하우스 쇳덩어리로만 할 게 아니라 내가 또 나무 자르는 기계공구도 다 갖고 있거든. 그럼 그걸로 기어 올라가게끔 만들어 가지고, 아니 참외도 네다섯 개로 수십 개를 열리게 하더라고. 한가운데로 구멍을 파, 거기에다 퇴비 한 보따리 넣어, 비닐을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싸가지고 뚝을 가운데 물이 고이게끔 해가지고 뭐 그냥 그렇게 자라게 하더라고. 근데 땅은 많이 필요하겠더라고. 근데 공중으로 올리는 식으로 나무를 갖다가 세네 개 모아놓고 위에 점 매고, 난 또 못대가리 5, 6cm 한 번에 박는 그것도 있고 한 10cm 못 박는 것도 있고. 근데 에어를 이어야 돼. 에어 컴프레셔 다 있으니까 뭐 만들고 싶은 거는 뭐 기계 공구가 짱짱하니까 대형차 임팩 풀르는 것까지 다 있으니까 임팩도 종류별로 다 있고 자르는 것도 종류별로 다 있고 카센터 기계 공구를 다 갖고 있으니까 3.5톤 셀프차 견인차를 갖고 있으니까 난 뭐든 싣고 올 수가 있는 거지. 붐대 레카차도 갖고 있어요. 뭐든 다 들고 올 수 있는 거지. 그리고 5.5톤 또 로다 지게차 달린 또 트랙터 풀세트가 하나 있어. 80마력짜리, 65마력짜리, 20마력짜리, 22 대동 경운기까지. 그러니까 나는 그냥 갖고 놀 게 무궁무진한 거지. 근데 쬐깐한 굴삭기를 구하고는 싶은데, 아, 유튜브에 나온 그 300만원짜리 굴삭기 끝내준다. 그거 집게까지 물어서 어디든 이동시킬 수 있어. 아, 근데 4, 500만원으로 이하가 없더라. 그거 직구를 조회봤는데.
지금 농막으로 빠질까? 우리 닭들을 또 친하게 놀아야지. 아, 우리 닭들. 지금 어떻게 해가 뜨는 거야, 꺼지는 거야. 그래도 농막으로는 가자. 우리 강아지하고 닭을 하루를 못 봤더니 이가 근질근질거려. 나를 반겨주는 우리 강아지하고 개하고 우리 닭들. 어저께 판다팜 가가지고 그거 저기를 좀 사야 되겠다. 사료를 그 안으로 넣으려고 내가 PT병 잘라가지고 한번 푹 푼 다음에 그거 한 6번을 집어넣으라고 고생했네 아주. 그 깔때기를 갖다가 좀 넓은 주둥이를 사가지고 위에서 버가지고 집어넣게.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사료를 집어넣기가 살짝 힘들어. 위에를 안 자르고 넣는 방법으로. 그래야 비가 오든 뭐가 오든 사료통에 물이 안 들어가게 잘 만들었거든. 지금은 해가 떨어지면 말짱 도라무 타버리니까 일단 그냥 농막으로 빠지자. 아, 어저께 농막에 있었는데 승배가 그 구운 계란 그걸 얻어왔는데 가질러 갈 수가 있어야지. 야밤에 또 그걸 얻어가지고 그날로 나눠줘야 되는데 못 가질러 갔네. 집에 있을까 얘가? 암튼 블로그는 지금 이틀째 교육받았고 엊그저께 처음 받았고 오늘 받아서 그때 만들어서 그때 블로그 처음 개통했는데 한 지금 벌써 40, 50개 이상 올렸어. 근데 유튜브에 있는 걸 복사 눌러서 글로 옮기면 걔네 블로그가 싫어한다 그러고, 틱톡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있는 블로그 단어 붙은 걸 또 이쪽으로 올려도 싫어한다 그러네. 거참. 그럼 내가 영상을 하나 찍으면 유튜브에 하나 올리고 블로그에 하나 올리고 틱톡에 하나 올려? 아유, 그 짓은 못하겠고. 틱톡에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 음악을 짬뽕 할 수가 있어서, 그리고 그걸 복사해서 유튜브로 올리거든. 근데 틱톡에 그 단어가 글자에 박히고 키네마스터도 글자가 박히는데, 그럼 유튜브나 틱톡에 그거를 싫어하겠네 그럼. 참.
난 목적 달성만 하면 돼. 일기식으로 보관하는 창고. 유튜브가 작년 말에 그게 좋은 기능이 하나 바뀐 게 뭐냐면, 난 유튜브 올리면서도 그거를 밴드에다 종류별로 또 복사를 해 놓은 거야. 필요하면 거기서 형님 저기 어디 다녀오시나? 셀프차 아시는 형님인데, 내 트랙터 전에 엔진 보링 엔진 바꾸러 갔을 때 빨간 거 럭센 65마력짜리 저 형님 차로 옮기지 무거울 줄 알고. 근데 내 차로도 옮겨지더라고. 저 차가 좀 더 튼튼할 것 같아 가지고 저 차로 옮겼지. 근데 5.5톤 80마력은 인간적으로 못 옮기겠더라고. 그래서 그때 가지고 올 때 내가 23만원인가 25만원인가 주고 싣고 왔네. 한 20km를. 지금 내가 4.5톤, 5톤 지금 별도로 농기계 싣고 다니는 거 지금 유심히 살펴보고 있어. 내 셀프차가 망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3톤 이상을 실으면 안 돼요. 우리 닭들 운동 좀 시켜줘야지. 내가 이런 식으로 매일 작년에 왔다 갔다 포승에서 안중, 안중에서 거기 한 15km, 거의 30km 직통으로 중간으로 질러가면 10km인데 그렇게 한 바퀴씩 30km씩 거의 작년에 한 150일 왔다 갔다 했나? 고구마밭 물 주러 다녔지. 이 차에는 220을 만들 수가 있거든. 인산철도 있고 인버터도 있고 태양전지도 지붕에 있고, 이걸로 물을 양수기를 돌려가지고 1000리터짜리 두 동에서 이제 세 동 6만원 주고 사서 1000리터짜리 3000리터 채워가지고 물 자동으로 주는 거를 했다니까. 그나마 그래서 15박스 뽑아낸 거야. 에이, 그때 아이가 고생 좀 했지. 오늘은 해가 일찍 떨어지겠는데? 벌써 해가 가려졌는데?
요번은 벼농사를 갖다가 요번엔 처음, 하여간 모든 농사 짓는 건 다 영상에 담겠어 내가. 겨울에도 수중재배하고 화분하고, 귀농교육 받을 때 화분 한 10개 받았거든. 그거 지금 종류별로 잘 키우고 있어. 애플민트는 거기 답사 갔다가 거기서 저기 오일에다가 잘라 집어넣고도는 한 병씩 주시더라고. 그거 한 두세 개 갖고 와서 꽂았는데 그냥 물속에서 자라더라고. 뿌리 내려가지고. 그걸로 이제 나의 농막에다가 새끼 까가지고 사방에다가 키우려고. 그 냄새를 싫어하는 또 병균들이 있대네, 벌레들이. 그런 거를 갖다가 적기적소에 키우려고. 트랙터가 커가지고 로타리는 한 번에 칠 수가 있는데 로타리를 안 치고 평생 지어 먹을 수가 있는 구조로 만들겠어. 나야 뭐 로타리야 금세 치지. 근데 가족이 먹을 수 있는 거를 만들겠다 이거지. 풀이 안 자라게끔 만들어 버리고, 아버지가 주워다 놓은 나무들이 있어. 셀프차 끌고 가서 그 나무를 활용을 해가지고 그 원예 그런 밭작물처럼 그냥 화단처럼 만들어 가지고 그냥 수작업으로 운동도 되고 좋잖아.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비닐하우스 멀칭 서서만 할 수 있게끔 쬐깐하게 만들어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해야 돼. 결론은 가서 사진 좀 많이 찍고, 그 다음에 그 530평의 구조를 만든 다음에 여기는 쬐깐한 거 뭘 만들겠다 그러면 그 쬐깐한 뭔가를 스티로폴로 문방구 가서 사가지고 쬐깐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는 뭐 키우고 여기는 뭐 키우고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워봐야지. 아니 연습장을 갖다가 한 네다섯 개 챙겨가지고 결제를 하려는데 3만원 견적이 나오더라고. 아니 무슨 깜짝 놀란 거는 연습장 하나가 되게 쬐깐해서 참 기가 어이가 없더라. 그래서 필요 없는 건 빼고 두 개만 사갖고 갔지.
해나왔다. 오늘 좋은 거 많이 배웠다. 아니, 고구마도 어떻게 보면 먹는 걸로는 팔 수가 있는데 거꾸로 그거를 모종? 아, 그거 좀 희한하네. 씨앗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절대 팔면 안 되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분화? 분화라고 그런 것 같아, 단어를. 분화는 조금 또 조금 살짝 약한가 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말 한마디에 그냥 졸제 80만 원이 벌금을 맞으면 억울하지. 내 레카차들 15대 내가 내 손아귀에 올 때 뭐부터 없앴냐면 경광등하고 그 스피커 사이렌부터 잘라버렸다니까. 고속 그라인더로 그 셀프차 8,000 주고 사왔을 때 위에 경광등 200만원짜리 먼저 날려버렸어, 고속 그라인더로. 내가 무슨 통발이 하는 것도 아니고 보험사에서 견인만 부탁할 때 견인하는 거라 사이렌도 필요 없고 벌금만 200이야. 야, 기가 막히지. 내가 그럴 것 같으면 이 통닭 200마리 사 먹고 말지. 200만원어치. 셀프차 재작년에 2명 죽었잖아. 그것도 11월 달에. 말이 되냐고. 이 1m 앞에 안개가 안 낄 땐 경광등 사이렌을 켜야 되는데 법으로 지금까지도 법이 거꾸로 가고 있다니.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경찰 불러서 경찰 딱 뒤에서 안전조치 되면 그때 작업해야 돼. 손님도 못 내리게 하고 우리도 진입하면 안 된다고. 경찰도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서해대교 우회나 이 갓길은 아예 경찰도 그 차 뒤에 안 돼. 그냥 갓길에서만 사이렌 켜고 주도로는 도로공사 와서 범퍼카 갖고 와서 대기에 시키고 셀프차 진입하라 이거야. 미련하게 견인차 끌고 들어가면 나 죽여주세요 하는 거 똑같아. 1차선에 퍼져 있으면 열이면 9대는 다 다른 차가 와서 처박아 버려 또. 내가 이 위험한 곳을 20년을 아유 징그러워라. 간신히 살아남은 거지. 야, 내 나이 이제 50이다. 이제 남은 여생은 좀 안전하게 살 생각이야. 또 내가 아는 애가 또 근처에 또 온다니까 그래도 안전장치들이 또 이제 안전해지겠네. 아, 난 열심히 그럼 농사를 져야지. 아이, 또 후배가 또 황금향귤 그거 또 다른 귤인 것 같은데 두 주먹만 해. 아유, 한 박스 10만원어치 갖다 줬더라. 귤이 맛있더라. 식감도 좋고. 귤은 귤인데 무슨 귤인데 그거. 향 무슨 향 귤인데.
아이, 고구마, 씨. 야, 이씨, 야, 고구마를 몇 박스를 줘야 되는 거야, 그거, 씨. 얻어먹기만 하면 어떻게 내가. 어? 얻어먹기만 하면 어떻게. 아, 승배가 그, 알 두 개, 두 번을 나눠서 갖고 왔지. 25판. 그, 무슨 맥반석인가 뭔가. 25판 나눠주고, 그 다음 한 2, 3일 지나서 또 25판. 그날로 나눠주면서 내가 음식을, 그걸 돈 주고 팔면 절대 안 되거든. 그 필히 다 까가지고 계란에다가 삶으든가 간장에다가 하시라. 또 배탈 나거나 뭐 하면 안 되니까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또 모르는 사람한테 어쩌다 한번 만난 사람한테 그걸 줬어. 근데 그거 먹고 배탈 났어, 노인이. 이거 답 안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승배 보고, 야, 이제는 나는 그만 줘도 된다. 매사 조심해야 돼. 팝콘을 뉴스에서 봤는데 무료 팝콘을 나눠줬어. 근데 그 무료 팝콘을 먹고서는 한 달 후에 이빨 부러졌다고 이빨값 물어달라고 전화 왔대. 그래가지고는 법적으로 알아보니까 안 물어줘도 된다라고 되어 있대. 그런데 그 사람이 우리나라 그 유명한 김앤장 거기 그 높은 곳에 변호사를 사가지고 소송을 걸어버렸대. 아이고야, 씨, 무료 팝콘 나눠주다가 이빨이 또 부러지는구나. 아이고, 야, 먹을 거 함부로 주면 안 되겠구나. 내가 고구마를 내가 키우지만 고구마만 했는데 거기에 세균 잘못 들어가서 누군가가 설사하거나 뭔가가 됐어. 아유, 그냥 내 가족만, 지인들만 먹는 걸로 하자. 어? 내 가족 지인들만. 아, 여기 공사를 해가지고, 씨, 그냥 5초면 내려갈 건데 여기 아주 고생했어. 이제 여기 공사 끝났잖아요. 여기 지금 다리 다 했어 이제.
영근이 왔나? 안 왔네. 내가 간판을 의뢰했거든. 근데 차가 없네. 얘가 차에다 갖고 다니나 봐, 내 걸. 내 꼼지락농원 사업자를 냈으니까 그래도 기념으로다가 내 연락처 해서 내 국에다 간판식으로 걸으려고. 이제 여기 한 번에 내려가겠지. 이제 여기 이제 다리 공사 끝났으니까. 아이고, 수고했네 진짜. 고구마 농사는 마사토가 그 모래가 조금 섞인 황토, 그다음 물이 잘 빠지는 곳, 요런 쪽. 또 유튜브에서 또 새로운 거를 확인해서, 아니 약이란 약, 그 비싼 약 다 농약 말고 그냥 비타민이 뭐니 비싼 거야 다. 그걸 종류별로 해가지고 진짜 고추가 사람 2배 키만하게 올라가가지고는, 야, 씨, 아, 가증 다 쳐가지고 그렇게 키워서 아이고야. 근데 또 누구는 또 그러더라. 아니 그렇게 잔인하게 다 쳐가지고 또 이런 거에 또 빗대어서 얘기를 하네. 자기 아버지한테 정보를 얻은 거를. 궁소가 이 새끼를 안 갖네. 어떻게 하나요? 그랬더니 굶겨야지 이런 말을 했다네. 뭔 말이지? 배부르면은 종자 번식을 안 한대. 아쉬울 게 없어서. 아이고, 저 개가 벌써, 우리 개가 벌써 꼬랑지를 흔들네. 우리 꼬랑지를 흔들어. 나왔다고 꼬랑지 흔드네. 내가 너 보는 맛에 온다. 그 또 저 뭐지? 대추도 안 열린다니까 할머니들은 개를 갖다 염소를 갖다 나무에다 묶어놔라. 그러니까 왜 그래요? 그러니까 지가 뒤질 것 같으니까 종자를 갖다가 빨리 뻗들기 위해서 대추가 알이 커진다는 거. 하하. 아이고야. 아이고야, 뼈다귀 주워 왔어야 되는 건데. 굴러다니는 뼈다귀를 하나 먹더니 엄청 맛있게 깨물더라고.
자, 분리하고 충전기 꽂고 이거를 이제 활용하기로 했어. 이게 수평을 잡아주니까.